오! 오! 아, 뭐야, 바로 앞에네? 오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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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야, 나오네.
나온다 이게?
이야.
거의 여기 나온다 이게?
뭔 소리야? 수온 그렇게 안 찬 것 같은데?
음. 어? 어?
제발. 알게? 지금 그런 애들밖에 없단 말이야? <laughs>
<laughs> 잠깐만 기다려.
우리는 왜 늘 이렇게 깜짝이야. 어? 뭐야?
어?
아, 아니구나.
깜짝이야.
아니야. 어? 맞아! 아! 어, 좀 크다.
어우, 장어이다, 장어.
음에. 진짜로? 뭐야, 갑자기.
이거 했으면 가자. 응.
아이고.
라인 옆으로 흐르고 있어. 어?
아이고, 얘 빼쪽 말랐네. 됐어.
짠! 짠!
어, 저거 산양인데?
아, 빠졌다. 왜? 아, 왜 자꾸 이거 왜 이렇게 늘어나? 아, 이거 너무 늘려놨다, 이거. 아. 아. 작다. 큰 놈 다 어디 가고. 아! 아!
터졌어?
몸이 쏙 빠졌어. 아, 나 오늘 잡을 운명이 아닌가 보다.
이제 잡 운명을 바꿔줄게 내가. 답은 와끼야.
아, 나는 진짜 오늘 못 잡는 날인가 보다. 오, 깜짝이야. 어, 잠깐만.
풀리마 풀리마 그냥 해. 해. 괜찮아. 로드 믿어. 로드를 믿어. 로드를 믿어.
얘 어딨어? 여기 있다. 제발, 제발. 아씨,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?
어. 그 로드 믿어. 로드 믿어.
아, 됐다.
내가 갈게. 내가 갈게. 내가. 나이스.
여기, 여기.
하자. 아니, 저, 저.
<laughs>
나 근데 나, 나 알고 있었다?
어, 무거워. 뭘?
이렇게 포기하다가 밤비가 장원 잡을 거라는 거.
<laughs> 살짝 안 될 것 같아.
사십일.
사십일.
아니다.
아니다.
사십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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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차가워.
응.
어, 사이즈 괜찮네?
몰려있어.
거긴 네 자리다. 응? 뭐지? 어. 아.
어?
어. 우와.
큰 거만 잡아.
여긴 내 터다. 여긴 내 터다.
밤배가 잡을 거야, 내가 잡을 거야?
잠깐만.
밤배 잡을 거야, 내가 잡을 거야?
잠깐만.
밤배 잡을 거야, 내가 잡을 거야?
아씨, 말 시키지 마. 잠깐만. 어딨어, 지금 어딘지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또 샀잖아.
<laughs> 웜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
또 줄자 꺼내야지.
꺼내야지. <laughs> 악마 같아?
좋아져서 아주, 아주 좋아하는데 지금.
나 <laughs> 우울할 뻔했어.
음.
사십삼이야?
응, 사십사. 내리면 돼. 거기 좌우만. 내가 지금 바이킹 여기서 왔거든?
그래, 나도 큰 놈 여기서 왔었어.
아씨, 그놈이야. 응?
어?
응.
어. 갔다.
아니야, 물고 있어. 물고 있어.
<laughs> 열심히 모아. 내 무게를 만들어. 짜치 모아 사자.
진짜 이런 건 열댓 마리 잡아야 밤비거 한 마리야.
아, 귀여워.
예인병을.
아씨.
오오.
어.
아직 배슬 있어.
오, 개소리.
에이씨.
<laughs>
도로로로 하고 갔어.
어, 블루길.
존나 짜치. 아, 블록이 아니야, 이거 봤어. 이렇게. 저, 그런 거.
어, 어.
아니, 큰 놈만 잡아? 못 들어가, 못 들어가. 방금 큰 놈만 잡아?
어, 몰라. 예. 그 얘는 사자 안 된다.
아.
아이씨, 세미목샷.
땜이 목샷을. <laughs>
야, 너는 그렇게 던졌는데 이런 거 안 나왔어? 미안. <laughs> 아니야.
뭐가 아니.
쓰기도 잘했어. 됐어.